자, 안녕하세요. 아이작 전기연구소입니다. 오늘 전기기능사 실기를 갖다가 어, 원리하고 상관없이 시간이 없는 사람들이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건데요. 오늘은 공개과제 일 번입니다. 옆에 학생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많아요. 다 읽어봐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필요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놔두시고, 첫 번째 배관 및 기구 배치도, 두 번째 제어판 내부에 어떻게 할 것인지, 중간에 정지 버튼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시퀀스도가 있죠. 어, 시퀀스도, 나머지는 동작 관련된 거기 때문에 빠지고, 그 다음에 기구 내부 결선도를 구성, 이 네 장만 있으면 일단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넘버링 하는 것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도 제가 최대한 보여줄 테니까 제가 정지 버튼 누르면 정지하시고 나중에 기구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셔야 될 게 여러분들 어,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는데, 일단은 이 부분은 배관할 때 필요하지만 나중에 제어판 할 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어판 위에다가 할 때 푸시 버튼과 select 스위치, 뚜껑, 캡, 그 다음에 램프 두 개가 알엘 램프, 지엘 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가 와이엘 램프, 부저, 그 다음에 티비 쓰리, 티비 포, 티비 투, 티비 원이 있죠. 그러면 티비 원과 티비 투가 뭔지를 알고 싶으면 이 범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공부하실 때는 한 번은 보셔야 돼요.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상관이 없지만요. 그러면 티비 원이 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티비 원 여기 있죠. 티비 원은 단자대라고 부릅니다. 단자대라고 써 있죠. terminal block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여기는 사 피라고 되어 있는데 사 페어, 그러니까 네 쌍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자대를 보게 되면 여기 한번 잠깐 찍어주실래요? 이게 한 쌍입니다. 이게 일, 이, 삼, 사. 여기까지 있는 게 사 피짜리라는 얘기죠. 일, 이, 삼, 사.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니까 십 피짜리예요. 그래서 사 피 보시고, 그 다음 티비 투, 티비 쓰리죠. 티비 투, 티비 쓰리도 사 피짜리 단자대를 쓴다는 얘기고, 티비 포, 티비 포 여기 있죠. 프로트레스 급수제어에 나오는 거고 단자대 사 피짜리 쓴다는 거고, 티비 파이브, 티비 식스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시퀀스도로 봐야겠죠. 티비 원이 있고 티비 투가 있고 티비 포가 있고 찾아야겠네요. 티비가 어디 있습니까? 티비 오, 티비 육 여기 있죠. 티비 오, 티비 육 여기 있죠. 봤더니 어떻게 돼 있어요? 십 피짜리 두 개를 붙여놨죠. 그러니까 이거는 배관도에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제어함이죠. 제어함. 이제 제어판 내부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것과 이겁니다. 그래서 십 피짜리 두 개를 연거퍼 두 개를 붙여서 붙여놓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엠씨원, 엠씨투. 엠씨원, 엠씨투가 실제로는 이게 이오씨알이고 이게 엠씨라고 써져 있죠. 파워 릴레이라고 하는데 엠씨, 엠씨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제 현장하고는 달라요. 현장에서는 어, 이 케이스가 없이 쓰는데 시험에서는 베이스를 씁니다. 소켓을. 그래서 이 소켓을 여기 보니까 엠씨라고 돼 있죠. 그래서 소켓 한번 보여주실래요? 소켓, 소켓. 여기 있네, 여기. 이게 소켓입니다. 자, 그래서 수험생은 이거를 사실 만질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검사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엠씨원과 엠씨투는 전자접촉기인데 십이 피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십이 피짜리 소켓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여기 소켓, 이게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용이기 때문에 좀 이따 이오씨알도 나옵니다. 이오씨알 나오죠. 이오씨알, 실제는 이오씨알이 이겁니다. 이오씨알. 마찬가지 현장에서 십이 핀짜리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껍데기가 없이 쓰는데 수험, 시험 볼 때는 기능사에 쓰기 때문에 십이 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십이 피짜리 소켓입니다. 그리고 X는 릴레이라고 되어 있죠. 릴레이 팔 피예요. 팔 핀. 그러니까 X라고 써져 있는 게 몇 피짜리라는 얘기예요? 팔 핀짜리. 여기 보면 팔 핀짜리 보이죠? 이 소켓을 쓴다는 얘기고, 타이머 팔 피짜리. 타이머 어디 있어요? 타이머. 타이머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시험에 나온 것은 티에이치 에스 원 에이치, 그리고 여기 보면 순시접점과 한시접점이 있는 겁니다. 수험생은 모르셔도 됩니다. 예. 그냥 지금 현재 최대한 간단히 한다 그랬죠. 타이머 팔 피짜리니까 타이머 이게 팔 핀짜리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에프알, 프리컨 릴레이죠. 프리컨 릴레이 어디 있습니까? 프리컨 릴레이 에프알 써져 있어. 여기 써있죠. 프리컨 릴레이. 그것도 이것도 마찬가지 팔 핀짜리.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접점이 없고 이것만 달려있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건 프리컨 릴레이입니다. 물론 제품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은 팔, 프리컨 릴레이가 팔 핀이라는 거, 그러니까 어디 있어요? 여기에 팔 핀짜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에프엘에스, floatless 스위치, 급수제에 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면 floatless 스위치라고 되어 있죠. 회사마다 다릅니다. 이 급수제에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팔 핀짜리가 공용으로 쓰는 거죠. 물론 타이머와 릴레이는 다르지만 요즘의 시험에는 이제 예측을 못하기 위해서 똑같은 그냥 베이스를 소켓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팔 핀짜리. 그러니까 어디도 여기도 팔 핀이죠. 엠씨씨비 배선 차단기죠. 배선 차단기 여기 있습니다. 수험용. 네. 그리고 푸시버튼. 푸시버튼은 어떤 거예요? 여기 있죠? 푸시버튼. 여기 색깔이 좀 다르지만 푸시버튼 보이죠? 그 다음에 에스 select 스위치. Select 스위치.
자, 이게 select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선택 스위치인데 이게 삼 단짜리가 있고 이 단짜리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에이엠, 여러분들이 M이 여기 있다 해서 수동이 우측에 있고 A가 좌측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배치도에 보면 자, 이 모양을 보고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닿는 부분, 이렇게 했을 때 닿는 부분. 그래서 일단 나중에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어, 수동일 때 이 둘 소리가 나고 이렇게 하면 이 둘이가 소리가 날 거예요. 벨트 스택 있어요. 자, select 스위치는 외우지 않습니다. 뭐 엔씨, 엔오 뭐 외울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 시퀀스도에 나와 있는 이 A, M 방향 무시하셔야 됩니다. 이걸 보고 수동 M, 자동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통하는 쪽이 전, 거기가 바로 전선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벨트 스택 연결해 보면 여기 소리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동으로 제꼈을 때 소리 나는 부분을 전선 두 가닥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이 상태로 하면은 M이 왼쪽으로 돌렸을 때 닿는 부분이 스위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또 소리 내면 반대 떨어지겠죠? 이런 소리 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닿는 부분이 아랫부분이기 때문에 아랫부분이 오토, 자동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건 나중에 실습을 좀 더 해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범례를 가겠습니다. 와이엘 램프 황색, 그린 램프 녹색, 알엘 램프 적색, 부저 소리 나는 거. 그리고 캡은 여기에 보면 뚜껑이에요, 뚜껑. 예전에는 이게 없었는데 지금은 시험 출제를 갖다 했을 때 예측 못하게 하려고 뚜껑을 달아놓은 거거든요. 전혀 전체 개수는 맞, 맞지 않고 이 구짜리를 그냥 썼을 때 뚜껑 막는 거예요. 조인트 박스는 여기에 보면 팔각 박스, 메인용 철 박스를 쓰는 걸 갖다가 조인트 박스라고 하고요. 퓨즈, 여기 퓨즈 있죠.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베이스 소켓들에 대해서는 알 수 있게 돼서 퓨즈 있고, 퓨즈 여기 있죠, 여기 퓨즈. 그리고 eocr 십이 핀, 엠씨 십이는 사 단계니까 그대로 다 하시면 되고, 팔 핀짜리, 팔 핀짜리, 팔 핀짜리, 팔 핀짜리, 십이 핀짜리, 십이 핀짜리, 그 다음에 단자대 십 핀짜리 두 개 붙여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입니다요. 오 센티미터 정도를 떼셔야지 나중에 전선을 갖다가 배관과 연결할 때, 입선할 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 이 간격들은 기구만 꽂을 수 있으면 돼요. 꽂을 수만 있으면은 실격 처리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범례는 끝났고, 이제 우리가 어, 접점번호, 넘버링이라고도 하고 핀번호라고도 하는데 넘버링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먼저 어, 회로들을 보게 되면 주회로와 보조회로를 구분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쉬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선 색깔을 써져 있어요. 갈, 흑, 회, 녹황, 갈, 회, 갈, 흑, 회, 녹황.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주회로냐면 이 모터 때문에 우리가 주회로란 말을 써요. 가장 중요하다. 모터에는 전류가 많이 먹기 때문에 전선이 두꺼운 게 써요. 그래서 색깔을 따지 않은 다음에 에이치아이브이 전선 옛날로 하면 이 점 오 스퀘어하고 어, 퓨즈 이 차 측부터 이 전선 이 부분이 이제 보조 회로가 되고 이 부분은 에이치아이브이 전선 옛날로 말하면 일 점 오 스퀘어라는 굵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시험에서는 대부분 아직까지는 황색, 노란색 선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황색 하면은 보조회로를 쓰고 있어요. 근데 옛날에 녹색이, 청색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럼 주회로라고 하면 어디가 주회로예요? 바로 퓨즈 일 차 측 그리고 모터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이 주회로입니다. 그래서 이 주회로 부분을 갖다가 색을 틀려지, 틀리게 하게 되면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럼 주회로부터 우리가 접점 번호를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넘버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티비원은 필요 없죠. 단자대니까. 어, 그러니까 엠씨 차단기니까 그대로 연결해서 번호 쓸 필요 없죠. 그럼 eocr 어디 보셔야 돼? eocr 있죠. eocr. 그리고 엘원, 엘투, 엘쓰리 이게 바뀐 기준이죠. 엘원, 엘투, 엘쓰리 P라 되어 있기 때문에 엘원, 엘투, 엘쓰리 써져 있기 때문에 주회로 부분을 담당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오씨알은 현장에서는 어, 저는 들어간 것도 있고 이제 열동계전기라고 있긴 한데 어쨌든 기능사 시험에는 이오씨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갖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칠, 팔, 구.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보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오씨알 끝났고 주회로 뭐가 남았어요? 엠씨 남았죠. 엠씨가 뭐라 했어요? 전자접촉기 또는 파워 릴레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야죠. 엠씨라고 써져 있으면 좋은데 이게 전자접촉기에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엠씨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오씨알하고 절대 혼동되면 안 됩니다. 십이 핀 똑같이 십이 핀으로 돼 있는데 이건 전자접촉기예요. 베이스 보이시죠? 그리고요, 물방울 표시, 물방울 표시 아래쪽으로 돼 있는 거 꽂으실 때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를 봅니다. 엘원, 엘투, 엘쓰리가 예를 들어서 유브이더블유로 가죠. 그러니까 엘원, 엘투, 엘쓰리, 유브이더블유 옛날에 엑스와이제트 모터 때문에 결선 때문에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가 주회로에 해당되는 거죠. 저는 보통 세 쌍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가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칠, 팔, 구. 전기는 보통 좌에서 우, 위에서 아래. 그렇기 때문에 전기 흐름을 위에서 내, 내려오기 때문에 일, 일, 이, 삼을 위에다 써주고 칠, 팔, 구 아래 써주는 거예요. 설령 반대로 바꿔버렸다. 그래서 실격 처리까지는 안 되지만 우리가 가르칠 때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엠씨투 어떻게 되겠어요? 일, 이, 삼, 칠, 팔, 구가 되겠죠. 그러면 주회로는 끝났습니다. 단자대를 통해서 모터 연결할 수 있도록 세 개 다 끄집어내고 접지선을 연결하면 돼요. 그거는 결선했을 때 우리 학생들이 결선하고 나면 그때 한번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퓨즈를 지나서 보조회로 가는데 사람마다 이제 접점 번호를 붙이는 방법이 다른데 저는 이, 이 동그라미 속에 있는 이걸 저는 body 몸체라고 합니다. 실제로 먼저 할 거예요. eocr 이게 eocr 어디 있죠? eocr 여기 있죠?
이오씨알에 있는 접점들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 이 접점을 연결시켜 놓은 겁니다. 이 핀이 여기 한 내부 회로하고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몸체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에 있는 접점들은 이오씨알에 들어있는 접점 얘기합니다. 그래서 처음 보신 분들은 뭔 소리인지 몰라요. 이게 이거 이오씨알 써줬는데 이건 또 뭐다냐 그러는데, 이 이오씨알 안에 전원을 줘야 되기 때문에 따로 시퀀스 회로 그릴 때는 따로 전원 주게 만들어 놓고 내부에 있는 접점을 이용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회로가 이어되지 않더라도 기능사를 그냥 신속하게 따고 싶다 그러면 그냥 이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네. 그러면 여기 육십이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오씨알 전원 육, 십이, 그 다음 플리커 어디 있어요? 플리커 여기 있죠. 플리커 전원 이백이십 볼트 이십칠, 칠십이 하지 마시세요. 이것도 마찬가지 빠른 번호는 앞에 이십칠. 와이엘을 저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램프 켤 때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저기 봐보세요. 이렇게 봤을 때 엘원, 엘투가 써져 있긴 해요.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보이시죠? 그러니까 제조회사마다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장으로 생각하면 왼쪽을 플러스, 오른쪽 마이너스. 근데 뒤집어서 보게 되면 다 틀려버립니다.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규칙을 정하실 때 글씨가 써져 있는 그 상태로, 올바른 상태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야지 마이너스를 공통으로 줬을 때 합선 나지 않습니다. 하나는 어, 글씨가 바, 바로, 바로 보이게 해놓고 하나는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이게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방향을 일치시켜 놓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부저도 여기 부저는 지금 안 보이죠? 부저. 부저 어디 있는가요? 자, 이게 부저인데요. 이게 조금 지금 창고에서 지금 거의 버려질 바라 좀 버려질라다 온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글씨 모양을 보고 한쪽을 플러스 마이너스 정했으면은 정하시면 돼요. 교류기 때문에 실질상으로는 좀 여러분들이 교류를 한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우리가 일치를 시켜주고 있잖아요. 마이너스를. 그렇기 때문에 실제 교류에서는 알에스를 말하지 않지만 그게 필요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부저도 왼쪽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프로트리스죠. 어디 있어요? 실제는 이겁니다. 근데 이게 보면 프로트리스 나오죠. 에이 백이십 볼트 오 번 육 번이죠. 오 번 육 번. 그 다음에 이 원, 이, 삼 나중에 전극봉을 다는데 실제 시험에 달지 않죠. 그러니까 이 원은 칠, 팔, 일. 칠, 팔, 일. 접지는 나중에 꼭 연결해 주셔야 돼요. 릴레이죠. 릴레이 팔 핀. 이 번, 칠 번. 타이머죠. 타이머 전원 이백이십 볼트 이 번, 칠 번. 이제 엠씨죠. 전자접촉기죠. 전원 육 번, 십이 번 돼 있죠. 육 번, 십이 번. 엠씨 투니까 똑같죠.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 알 램프, 램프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실제 몸체들은 아래쪽은 다 됐어요. 저는 이제 이 순서부터 먼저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물어봤어요. 이게 뭐냐고.
제어판 내부라 돼. 제어판. 이 제어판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합판 쓰지 않지만 기능사 시험에서만 합판을 써요. 그래서 이걸 지금 제어판에 놓고 이 간격을 어, 도면에서는 이제 우리가 단위를 생략하기 때문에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 중심에서 이 끝에까지를 오 센티미터를 띄어야지 나중에 배관했을 때 전선을 집어넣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사백이니까 사십 센티미터. 여기에 보면 또 여기 나와 있죠? 가로가 사백짜리, 세로가 사백이십짜리. 이십짜리를 우리가 합판을 써가지고 우리가 배관을 하는 겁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셔야죠. 내부로. 이제 내부로 들어가셔가지고 나머지 접점을 붙이면 되는데, 이오씨알, 이 표시는 열동계전기나 열동계전기나 이오씨알 표시하는 건데, 일단 기능사에는 그냥 열동계전기 나오지 않게 이오씨알이에요. 이오씨알 써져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이오씨알에 십 번, 십일 번, 사, 오가 있죠. 근데 십일 번 쓰지 않습니다. 쓰지 않는 이유는 실제 이오씨알은 소켓을 쓴다 했어요? 안 쓴다 했어요? 소켓 안 쓴다 그랬죠? 소켓을 안 써요. 그럼 여기가 이제 구십오, 구십육, 구십팔 써져 있는 거 보이죠? 여기 보면 구십오, 구십육, 구십팔이죠. 그러니까 이걸 억지로 십이 핀에 쓰기 때문에 십이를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쓰지 않아요. 실제로는 결선하기 때문에 기능사 시험하고 실제 현장은 다릅니다. 십일 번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번 쓰면 안 됩니다. 그 대신에 공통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십사, 오 했을 때 방향을 절대로 여기를 십이 와야 되는 겁니다. 사가 오는 순간 불합격입니다. 십. 여기 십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겠죠. 왜? 공통이니까. 그럼 여기는 비접점이니까 어떻게 돼요? 자, 비접점이죠. 사. 여기 오. 그래서 초보자들이 이오씨알에서 틀려가지고 한 절반 정도가 떨어져요. 초보자들. 그러니까 이 부분 잘 보세요. 십사, 오. 그다음 플리커, 플리커들 보셔야 돼요. 여기 보셔야 되죠. 타이머 플리커하고는 여기 보면 좀 뭐 튀어나와 있죠. 그러니까 일반 타이머 접점, 릴레이 접점과 다릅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보셔야 돼요. 초보자들께서는. 팔 번에서 나와서 육 번, 오 번 찢어지니까 팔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팔을 두 번 써도 되고 한 번만 써도 상관없어요. 그죠? 공통이니까. 팔 썼어요. A 접점이죠? A 접점 어디에요? 육 번이죠? 육 번. B 접점 몇 번이요? 외우지 말아야겠습니다. 접점 번호. 자, 그 다음에 프로트리스 A 접점이죠? 프로트리스 어디에요? A 접점. 여기 보니까 사 번이 공통이고 삼 번 B 접점 이 번. 그러니까 사 번을 위에 쓰셔야겠죠. 사 번을. 사 번 플로트리스 어디서 플로트리스 여기죠. 사 번 위에 가야 되고 삼 번 A 접점이니까. 그리고 B, 이거는 릴레이죠? 여기로 와야죠. 릴레이가 총 몇 개 썼어요? 두 개 썼죠? 그러면은 회로가 이해가 안 되셨을 때 무조건 분리를 하세요. 일, 삼, 사를 썼으면 일, 삼, 사 중에 두 개를 썼으면은 팔, 오, 육에서 두 개를 쓰시면 돼요. 나중에 회로가 이해되시면 이제 공통도 써도 되는데 일단은 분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 번하고 몇 번 써요? A 접점이니까 일 번하고 삼 번. 그럼 일 번하고 삼 번 썼으니까 일 번이 또 들어간 건 여기서 쓰면 안 돼요. 나중에 이해가 되실 때는 이제 쓸 수도 있는데 일, 사를 일, 잠깐 일, 삼이 아니죠. 여기가 일, 사죠. 일, 사. 일, 사예요. 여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 사. 그러면은 전기가 공통이기 때문에 여기를 일, 사 이렇게 일, 삼을 써도 돼요. 근데 이거는 전기를 좀 아셨을 때 얘기고 몰랐을 때는 그냥 분리하시면 돼요. 여기 썼으니까 그냥 A 접점 뭐예요? 팔, 육을 쓰시면 돼요. 이해가 됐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일하고 사를 쓰시, 써도 된다고요. 이해가 안 되셨을 때는 분리를 하세요, 그냥. 자, 그 다음 타이머죠? 타이머. 자, 타이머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타이머 중에 한시 접점이 있고 순시 접점이 있으니 모양이 어때요? 타이, 릴레이하고 똑같이 생겼죠? 그러니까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똑같이 생겼다고 해서 잘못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타이머의 A 접점 일, 삼. 그 다음에 타이머의 한시 접점인 모양을 보십시오. 떨어져 있죠? 떨어진 거 육 번이죠? 팔 번, 육 번. 그 다음에 엠씨를 잘 보셔야 되는 게 eocr 잘못 가면 안 돼요. 이오씨알의 B접점은 사 번, 십 번이지만 엠씨는 사 번, A 접점이 십 번이에요. 반대죠. 오 번, 십일 번이 B접점이고. 그러니까 바뀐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몇이에요? 사 번, 십 번, 사 번, 십 번. 그 다음에 select switch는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 있다고 썼어요. 이게 공통인지만 하면 되죠. 공통. 그리고 에이엠. 뭘로요? 이 방향으로. 그래서 넘버링까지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빠진 곳이 한 군데 있네요. 두 군데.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이 있죠. B 접점, A 접점. 그리고 보통 N C, N O 이렇게 말하죠. Normal close, 닫힘, 노멀 오픈, 열림. 그러니까 N C, N O. 다시 한번 빠진 거 쭉 있는 거 검토하시고 이제 제어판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